이번 어항의 컨셉은 예, 보시다시피 all black이죠. All 디아망의 all black. 안녕하세요, 아쿠아티스트 제이케입니다. 오늘은 뒤에 보시는 이 어항, 예, 저희가 이제 수조 교체 작업을 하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수조 사이즈는 천이백에 팔백에 육백짜리 어항이고요. All 디아망인데 요게 손님분이 예, 요청을 하셔서 이제 실리콘도 검정색으로 되고 더 탄탄하고 더 탱크 같은 어항으로 교체를 할 예정인데요. 한번 교체하는 과정 같이 한번 보시죠.
네, 수조 교체가 완료가 됐습니다. 아, 기나긴 시간이었는데요. 네, 정말 힘들게 수조가 너무 이제 예전에 십이 티 올디아망 수조였는데 지금은 바닥 보강이 돼서 바닥이 무려 십오 티 강화 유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신 대로 독일산 검정색 실리콘을 사용해서 예, 더 일반 투명 실리콘보다 좀 더 미려하다 볼 수 있고요. 지금 보니까 액자처럼 딱 화폭에 있는 그림처럼 산호들이 이쁘게 보입니다. aquatist 수조 교체, 수조 이전 설치, 그 다음에 수조 세팅도 aquatist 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는 저희는 정리하고 이제 매장으로 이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제이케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 aquatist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챙겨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챙겨가야죠. 이번 어항의 컨셉은 예, 보시다시피 all black이죠. All 디아망의 all black. 라디온 두 발에 티 파이브 네 발이 들어있고요. 예, 버블킹 skimmer 사용하시고 제어 reactor, 바이오페리안 reactor, 히터는 벡트라에 정량 펌프에 코랄링 칼슘 reactor까지 사용 중이십니다. aquatist 맡겨주시고 애용해 주셔서 뭐 감사하고요. 예. 이번에도 세 번째 어항 aquatist 믿고 맡겨주셨습니다. 앞으로 아쿠아티스트는 조금 더 보다 나은, 예, 퀄리티와 보다 나은 기술을 접목한 어항의 출시가 될 텐데요. 한번 앞으로도 지켜봐 주시고 이쁜 어항 만드실 수 있도록 아쿠아티스트에서 많은 조언과 격려 그리고 도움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아쿠아티스트, Make your tank artistic. 아쿠아티스트라고 이름 지은 것도 이쁜 어항을 만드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머리 아프게 고민하고 고민하고 생각하고 항상 해수랑 어항 생각밖에 안 하는 제이케이인데요. 보다 나은 서비스와 보다 나은 제품으로 소비자분들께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이케이 아니지? 좋아요와 구독은 제이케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aquatist 많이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세요.